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는 이 mainstream media, 저는 old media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old media들이 엄청 편파적으로 보도 많이 한 거 아시죠? 제가 예전 동영상에서 그런 거 알려드렸잖아요. Media Research Center, 미국에서 그 연구를 했더니 트럼프 대통령에 관련해서는 90% 이상이 negative coverage, 부정적인 것만 보도를 하고 긍정적인 거 거의 없었습니다. 작년 대선 때도 카멜라 해리스에 대해서는 90% 이상이 다 긍정적인 거였고 트럼프 대통령은 거의 다 90% 부정적인 보도였습니다. 그런데 그걸 뚫고 그 old media들이 편파적인 보도를 뚫고 악의적인 보도를 뚫고 트럼프 대통령이 완전 압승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진짜 그 바이든 행정부, 그 민주당에 질려버렸다 라는 걸 보여준 승리였잖아요. 그리고 나서 트럼프 대통령은 언론들이 이렇게 가짜뉴스, 편파 뉴스 하면 금융치료를 가지고 완전 혼내줬죠. 금융치료 당한 언론사들, ABC, 그리고 CBS, 뭐 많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금융치료할 때 그냥 소송, 자, 나한테 배상해라 라는 거를 뭐 1조 원, 2조 원 이렇게 때려버립니다. 우리 돈으로. 그래서 ABC나 CBS나 너무 겁먹어가지고 합의금으로 좀 나가주세요 라고 하면서 200억 원 넘게 이미 줬죠. 트럼프 대통령한테. 트럼프 라이브러리에다가 그 돈을 기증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인데 이번에 BBC가 큰 사고를 쳤습니다. 큰 사고. 1월 6일 그 의사당 사건 아시죠? 그 의사당 사건 때 마치 트럼프 대통령이 그 폭력을 부추긴 것처럼 이렇게 편집을 해가지고 악의적으로 편집을 해서 트럼프 연설을 틀어줬다가 트럼프 대통령한테 된통 이제 당하게 생겼어요. 그러고 나니까 BBC가 아차, 이거 우리가 너무 잘못했네, 이제 큰일 났다, 또 금융치료 들어오겠네 하면서 BBC 수뇌부들이 다 사퇴를 해버렸습니다. 근데 도망간다고 가만히 둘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의 2021년 의회 연설, 의사당 그날 연설 선동한 것처럼 편집을 한 겁니다. 그래서 BBC 사장과 보도국장이 물러났습니다. 아 뜨거라, 큰일 나겠네, 우리 이러다 망하겠네 하면서 사장과 보도국장이 물러났습니다. BBC 팀 데이비 사장, 그리고 뉴스 보도국장 데보라 터널스 책임을 지겠다 이러면서 사퇴를 선언했습니다. BBC가 지난해 10월 트럼프 두 번째 기회 이런 특집 다큐멘터리를 내보냈는데요. 미국 의사당 사건 일어났던 2021년 1월 6일 트럼프 대통령 연설 중에서 세 부분을 한 문장으로 보이도록 짜집기 해서 내보낸 겁니다. 마치 트럼프 대통령이 폭력을 부추기는 것처럼.
연설 중에 세 부분을 한 문장으로. 여러분, 그런 거 보면 왜 이렇게 그 사람이 안 한 말은 아니지만 그 사람 단어만 교묘하게 이어서 문장을 만들면 마치 이 사람이 이런 말 한 것처럼 만드는 거잖아요. 연설 중에 세 부분을 한 문장처럼 보이도록 짜집기를 한 겁니다. 자, 그러고 나니까 이 다큐멘터리 나가고 난 다음에 백악관에서 BBC에 100% 가짜뉴스다. BBC는 이제 propaganda machine, 선전기계다. 맹비난을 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의사당 그날 1월 6일에 지지자들에게 평화적으로 시위하기를 바란다 라고 했죠. 평화적으로. 그리고 fight, fight, fight 썼습니다. 그 단어는 썼죠. 파이트, 그거는 우리가 이 제대로 된 이 선거를 하기 위해서 싸워야 된다, 이런 얘기 한 거죠. 부정선거 얘기하면서 그 얘기를 한 거죠. 평화적으로 우리의 목소리를 전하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 내용은 BBC가 싹 삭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얘기했죠. 우리는 의사당으로 걸어갈 것이며 fight like hell, 지옥처럼 싸울 것이다 라고 말하는 장면이 포함됐지만 이건 완전 다른 맥락으로 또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백악관에서 캐롤라인 레빗 대변인이 BBC를 100% propaganda machine, fake news, fake news 라고 규정을 했죠. 그러면서 고의적이고 부정직하고 선별적으로 편집된 BBC 영상은 영국 국민의 TV에 방영될 가치가 없는 100% 가짜뉴스다. 이렇게 백악관 대변인이 발표를 했습니다. 고의적이고 부정직하고 선별적으로 편집된 가짜뉴스다. 이런 거죠. 그래서 그리고 또 얘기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영국을 방문할 때마다 호텔방에서 억지로 BBC를 봐야 된다. 그 BBC만 호텔방에 틀어놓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 대통령 그리고 그가 세계를 더 안전하게 만들려는 모든 노력에 대해서 BBC 그리고 올드 미디어들이 노골적인 프로파간다 선전과 거짓말을 듣다 보면 하루가 망가진다. 백악관 대변인이 아주 속시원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데나 코헨 전 BBC 국장은 텔레그래프에 기고문을 보냈습니다. 뭐라고 썼느냐? 이 문건은 BBC가 시청자를 가스라이팅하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다. 심각하고 체계적인 편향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된다. 와, BBC가 시청자를 가스라이팅하고 있다. 여러분, 언론은 쉽게 사람들을 가스라이팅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죠. 그랬더니 이제 BBC 사장이 실수가 있었다. 사장이 최종 책임자다 하면서 사퇴했습니다. 터널스 보도국장도 사퇴하죠.
그러면서 자, 트럼프 대통령 연설에 대한 논란은 BBC에 실질적인 피해를 주는 지경에 이르렀다. 이렇게까지 얘기했습니다. 보도국장이. 제가 이 영상 봤거든요. 아주 악의적이더라고요. 아주 악의적. BBC 문 닫아야 될 정도의 악의적인 편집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폭력을 부추기는 듯이 그렇게 만들었더라고요. 여러분, BBC, 뉴욕타임스, CNN, 월스트리트저널 이런 미디어들, 트럼프를 극혐, 증오하는 매체들이죠. 이런 언론만 인용해서 트럼프를 악마화하는 대한민국 언론도 문제가 많죠. 자, 미국의 이런 언론들 가짜뉴스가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한국 언론들이 특히 CNN을 신주단지처럼 모시면서 CNN이 <laughs> 방송하면 이거야말로 전 세계적인 진실이다라는 식으로 이런 보도를 하는데요. 미국의 보수 언론 팍스뉴스를 인용하는 한국 언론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집중적으로 팍스뉴스, 보수 언론, 뉴스맥스 이런 데서 뭐라고 얘기하는지 여러분께 알려드리잖아요. 정말 가스라이팅 당합니다. 가스라이팅 당합니다. 진짜 우기면 우기면 장땡이에요. 올드 미디어들. BBC 이번에 딱 걸려버렸습니다. 딱 걸렸어요. 트럼프 연설 짜집기 했다. 이건 너무 명백하죠. 트럼프 연설 본 영상이 있기 때문에, 원본이 있기 때문에 그것과 딱 비교하면 BBC가 어떻게 짜집기를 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폭력을 부추긴 것처럼 나오는지 다 나오죠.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은 자, 평화롭고 애국적인 방식으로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리게 하자. To peacefully and patriotically make your voices heard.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지옥처럼 싸우자. Fight like hell. 이 내용은 트럼프 대통령 실제 발언이 있고 약 54분이 지난 시점에 트럼프 대통령이 부정선거를 언급하는 대목에서 나왔습니다. BBC는 트럼프의 발언, 그 연설 전체에서 세 부분을 교묘하게 이어붙여서 하나의 문장처럼 들리게 편집을 한 겁니다. 완전히 악의적인, 악의적인 편집이었죠. 자, 그래서 BBC가 아이고 큰일 났네 하면서 사과를 하고 사장과 보도국장이 물러났는데 이걸 팍스에서는 뭐라고 표현을 하는가 하면 The BBC was terrified. 이들 겁에 질렸다. BBC가 겁에 질렸다. They've been caught. 잡혔다. 딱 걸렸다. 딱 걸렸다. 라는 거죠. 자, BBC가 완전 meltdown 지경입니다. 트럼프 bias 엄청납니다. Trans bias 엄청나고요. Climate bias 뭐 이런 거 엄청나죠. 그래서 진짜 거의 가짜뉴스 너무 많이, 우리가 흔히 BBC 하면 오 너무 이렇게 좋은 방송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아니에요. 특정 인물에 대해서는 완전히 편파 방송 가짜뉴스 합니다. BBC needs reform. BBC는 개혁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 나오고 오죽했으면 사장과 보도국장이 아유 잘못했습니다 사과하고 사퇴했겠습니까? BBC 이번에 딱 걸렸습니다. 그 이유는 금융치료 1조 원, 2조 원 소송당할까봐 한 것 같습니다.
왜? 과거에 소송당해서 합의금으로 몇백억 원 물어준 언론사들이 있잖아요. BBC가 겁나가지고 꼬리 내렸네요. 속 시원한 뉴스죠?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광고를 그동안 직접적으로 안 한 거 아시죠? 몇 년 동안. 저한테 광고하겠다고 들어온 회사들이 한 150개 정도 있었거든요. 주로 외국 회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번에 광고를 처음 하는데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요, 제가 매일 먹고 있는 제품이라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영상 나가고 나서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셨다라고 하는데요. 구매를 하시면 저한테도 도움이 됩니다. 이 원더 프테로신, 이게 프테로신이라는 성분인데, 자, 이걸로 만든 제품인데, 이게 이제 고려대 의대 팀에서 만든 회사에서 만든 건데요. 여기 보시면 Journal of Alzheimer's Disease 이런 세계적인 학술지에도 3번이나 게재가 된 그런 논문을 바탕으로 해서 만든 제품이에요. 제가 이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 보통 한 5,000보 걸으면 더 이상 못 걸었거든요. 그런데 이거 제가 매일매일 먹고 나서 거의 저는 한 1년 가까이 먹고 있거든요. 한 몇 달 지나고 나니까 걷는데 전혀 무리가 없어서 지금은 15,000보, 2만 보 걸어도 문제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전 세계적으로 이거 좀 알리고 싶었어요. Journal of Alzheimer's Disease, Nature Publishing Group, Phytochemistry Letters 뭐 이런 데도 게재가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아마존, 이베이, 월마트 등에도 입점이 되어 있다. 그런데 몇 개 안 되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아마존 Health Supplement 국내 제품은 3개사 뿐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이렇게 처음 광고하니까 좀 어색하긴 한데 이게 제가 먹어보니까 너무 신기해서 진짜 많은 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이게 세계적인 학술지 SCI급의 논문이 나온 그걸 배경으로 만든 제품이고, 또 고려대 의대에서 연구를 해서 만든 제품이라서 저도 너무 신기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또 많은 분들이 좀 아셨으면 해서 제가 최초로 광고를 합니다. 그동안 광고를 전혀 안 해왔었는데요. 이렇게 광고를 하면 유튜브의 노란 딱지라든지 이런 데 별로 구애를 받지 않고 저도 굉장히 자유롭게 좀 이렇게 영상을 만들 수 있어서 제가 그동안 노란 딱지 너무 많이 받아왔었죠. 헬스조선에도 났더라고요. 고사리 뿌리에 있는 프테로신이 뇌 건강에 도움 준다. 그래서 이 프테로신 ABCD는 치매 효과가 있고, 프테로신 N은 탈모, 프테로신 B는 연골재생과 관절통, 프테로신 A 비만과 당뇨, 이렇게 국제 저명 학술지와 특허로 보고된 바 있다.
그래서 고대 의대팀에서 만든 GH팜이 이걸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면 구매 링크는 영상 밑에 고정 댓글에 링크가 걸려 있거든요. 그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매일 먹고 있는 거라서 저도 너무 신기해서 <laughs> 많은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고, 특히 한국 제품이니까 이거 전 세계적으로 좀 알려졌으면 해서 제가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성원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좀 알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감사합니다.